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 굳이 에, 지능검사를 이걸 해야 돼요, 저걸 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어, 제 대답은 오늘은 음, 그 게시판에서 이제 카우프만 지능검사에 대한 얘기들이 조금 나와서 예, 그거에 대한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 카우프만 검사 이제 웩슬러 검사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능검사이고, 관련된 자료나 뭐 또 전문가들 의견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자칫 설명하면 코끼리 다리 만지듯 이런 측면도 있고 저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어 뭐 아주 종합적으로 어, 몇 마디 이렇게 정, 정리하기는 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사항들을 제가 몇 추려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 검사가 세계적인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검사입니다. 최초의 지능검사라고 할 수 있는 뭐 스탠포드 비네, 그 다음에 웩슬러, 레이븐스 매트릭스가 뭐 삼 대 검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아니면 이제 카우프만까지 이제 포함시켜서 뭐 사 대 검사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그만큼 이제 <clears throat> 학계에서도 연구가 많이 된 검사이기 때문에 뭐 공신력이랄지 아니면 권위랄지 그런 면에서 뭐 크게 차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에, 뭐 실질적으로는 이제 웩슬러 검사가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어떤 위상은 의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카우프만은 실제로 웩슬러 박사의 이제 제자 내지는 어, 스태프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 카우프만 검사의 저자는 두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렌 카우프만과 뭐 나디아 카우프만. 이 성이 같은 거 보니까 뭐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만 두 사람은 부부예요. 두 부분이 웩슬러 검사와 관련된 스텝 일을 같이 하지 않았을까? 뭐 아니면 어떤 이제 이런 분야, 어, 이런 분야에서 같이 일하면서 이제 결혼을 한 관계가 아닐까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우프만 박사는 뭐 사십사 년생이니까 나이가 지금 한 어, 일흔여섯 살 뭐 이런 정도로 아직 살아계시기 때문에 어, 말하자면 계속적으로 어떤 활동을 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카우프만 검사는 버전 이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 최초 버전은 천구백팔십 년대, 그리고 한 이십 년 정도 지나서 이천사 년에, 예, 이천사 년에 두 번째 버전이 나와 있어요. 뭐 그런 걸 보더라도 이제 웩슬러 검사하고는 조금, 어, 말하자면 이제 그 광범위하게 받, 받아들여진다는 음, 점에서는 약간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웩슬러의 이제 지금 어, 아동용 같은 경우는 오 판이 나와 있고요. 성인용과 유아용은 사 판까지 나와 있고, 현재는 아마 이제 유아용 사, 사 판에서 오 판으로 이제 개정하는 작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웩슬러 검사와 웩슬러 연구소는 이제 그만큼 많이 사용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로열티를 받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과 함께 많은 데이터가 계속적으로 축적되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정보량, 뭐 데이터량을 축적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그 위상을 사실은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측면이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두 개의 검사가 사실은 바탕으로 하고 있는 어떤 지능 이론이 뿌리가 어떻게 보면 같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웩슬러 검사의 주요한 그 슈퍼바이저, 뭐 디렉터, 뭐 이런 것으로 일하던 이제 카우프만 박사가 뭔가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하고 싶어서 어 이런 것들을 아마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뭐 그래서 그게 만약에 웩슬러의 사후 버전에 좀 더 적극적으로 반영이 됐다면 굳이 뭐 카우프만 박사의 카우프만 그 지능검사가 만들어지지 아, 만들어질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없, 있는데, 뭐 그거는 뭐 다 여러 가지 에, 그 학자들 사이에 뭐 생각의 차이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카우프만 박사와 그 부부가 좀 더 독자적인 어떤 체계를 뭐 만들고 싶은 뭐 나름대로의 욕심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기본으로 이 두 검사가 채용하고 있는 것은 소위 씨에이치씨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세 명의 지능에 관련된 가장 현대화된 이론, 아니면 가장 최신의 이론이랄까, 아니면 학계가 인정하는 이론이라는 게 이제 씨에이치씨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세 명의 학자가 학자의 그 머리 글자를 딴 거예요. 뭐 캐럴이라는 학자가 있고, 혼이라는 학자가 있고, 캐털이라는 학자가 있고, 그리고 뭐 캐털이라는 학자도 또 어, 캐털 어, 지능검사를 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이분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이름 있는 학자들이 다 제각기 지능검사를 하나씩 개발을 했다, 이렇게, 이렇게 짐작할 수도 있죠. 어쨌든 카텔 검사 같은 경우는 영국 혹은 미국에서 꽤 많이 시행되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에이치씨 이론, 그러니까 캐럴과 카텔과 혼이라는 학자가 나름대로 이제 협력해서 그 지능 이론의 굉장히 중요한 어떤 아, 특성들을 연구하고, 그것이 이쪽 학계에서 상당히 광범위하게 받아들이는 이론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이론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들은 소위 이제 결정지능과 어, 유동지능, 뭐 그런 두 가지 특성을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이 이제 뭐냐면, 말하자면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지식이 축적되고 축적되고 축적돼서 어떤 인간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은 점점 점점 어, 말하자면 머릿속에서 잘 구축이 되어서 이것이 이제 사람들하고 의사소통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추론 같은 것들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점점 강화되는 그런 이제 지적 요소들을 우리가 어, 결정이론, crystallized intelligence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있는 반면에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새로운 정보를 제공받았을 때 그걸 가지고 거기에 있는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논리적인 내용들, 그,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논리적인 구조 혹은 숨겨져 있는 패턴 같은 걸 읽어내서 그걸 가지고 추론하는 능력들을 우리가 유동지능 혹은 유동추론 어, 능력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이제 그 주장하는 것이 이제 씨에이치 이론이고요. 그런 것들이 지능 평가에 있어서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어린아이들, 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좀 더 말랑말랑하다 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지식을 빨리 흡수할 수 있고 거기에서 뭐, 어, 새로운 이제 추론 능력을 통해 가지고 빨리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에, 유동 추론이라, 유동 추론 능력이라고 할 수 있고, 좀 더 많은 지식과 경험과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떤 통찰력이랄지 종합적인 사고력이랄지 아니면 직관력이랄지 이런 것들로 이제 발달시키는 요소는 이제 결정지능, 어, 소위 crystallized intelligence라고 구분을 할 수 있다. 근데 결국 인간의 지적인 영역이라는 그 두 가지 영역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 이제 씨에이치씨 이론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개 이십 대 후반에 이르면 지적 능력이 최대치에 도달을 해서 그 이후에는 큰 변동 없이 그야말로 죽을 때까지 완전 어, 초고령이 돼서 어, 치매가 와서 뇌조직이나 뇌기능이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거의 같은 수준을 유지, 유지한다고 보는 것이죠. 아, 그렇지만 이제 그런, 아, 좀 분석적인 이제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결정지능적 요소는 오히려 이제 나이가 들면서 에, 강화가 되거나 아니면 그것들이 이제 전체적인 지적 능력을 버텨주는 하나의 버팀목이 되는 거고, 소위 유동지능이라는 요소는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쇠퇴한다. 하지만 그 둘 사이의 어떤 종합적인 능력의 합은 어, 상당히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다. 이제 뭐 그런 내용들이 씨에이치씨 이론을 이루고 있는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웩슬러 검사와 이제 카우프만 검사가 두 가지가 다 그런 이론을 베이스로 해서 쭉 발전을 해왔다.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유사한 지능 검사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우연인지 어떤 그런 이제 관계성 때문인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두 가지 검사가 한국 버전이 이제 비교적 활발하게 개발이 되어서 사용되고 있고 실제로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두 검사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카우프만 검사의 장점을 이제 강조하는 학자들 혹은 그걸 이제 실제로 시행하는 어, 심리 평가사들은 예, 카우프만 검사가 좀 더 어린 아이들한테 어, 적합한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이제 보다 웩슬러 검사보다 유아용인 경우에는 유아용인 그 훨씬 이제 제공되는 이 물건들, 시각적인 그런 이제 재료들이 더 많고 그림도 더 많고 시각적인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흥미를 더 유지할 수 있는 장치들이 좀 많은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저도 이제 실제로 이제 카우프만 검사를 실시를 하고 있고, 어, 저희 센터에 의뢰를 하시면 카우프만 검사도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음, 저희 센터를 많이 방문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이제 그 유아보다는 사실은 아동이 많고요. 그래서 아동용 검사는 어, 좀 더 좀 더 웩슬러 검사가 선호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웩슬러 검사를 가지고 이제 유아용을 실시할 적에는 진행이 쉽지 않아요. 아이들이 너무 어리기 때문에 검사에 이렇게 충실히 임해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웩슬러 검사도 다른 검사들보다는 훨씬 재밌게 구성되어 있고 그림도 많고, 어, 이렇게 말하자면 시각적으로 이렇게 만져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 잘 구성되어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지만, 예, 뭐 카우프만이 더 그런 것들이 풍부하게 많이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 카우프 검사는 소검사 뭐 그 숫자가 사실 좀 더 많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아용인 경우에는. 예, 그런데 그 유아용인 경우에 실시하는 소검사, 주로 사용되는 소검사하고 조금 더 큰 아이들, 큰 아이들을 위한 소검사는 상당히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 열여섯 개 정도의 검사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나이별로 어느 소검사를 적용해야 될지가 카우프만 검사가 조금 더 복잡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뭐 카우프만 검사를 많이 했던 분은 이제 그게 좀 편하고 또 장점이 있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어, 상대적으로 또 웩슬러 검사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은 웩슬러 검사가 더, 어, 다루기 편하고 조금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열을 나누기는 쉽지 않다고 보는 것이, 어, 보다 공정한 평가겠죠. 어쨌든 카우프만 검사는 이제 그 버전이 이제 이천사 년 버전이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과는 어느 정도 시차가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그것이 이제 한글화된 버전은 이제 최신의, 에, 말하자면 다 좀 정돈해서 새로 이제 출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버전은 뭐 옛날 버전이라 얘기하기는 좀 쉽지는 않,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에, 굳이, 에, 지능검사를 이걸 해야 돼요, 저걸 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아, 제 대답은 이제 어느 쪽을 해도 사실 큰, 음, 차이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어, 지능지수가 아주 높은 아이들이 아닌 경우에는, 어, 그 검사 결과의 표도 상당히 비슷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다른 기관에서 뭐 카우프만 검사, 뭐 웩슬러 검사도 마찬가지지만요, 어, 평가한 그 평가 결과 시트를, 어, 제공을 하시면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뭐 재해석을 한달까, 재평가를 한다든가, 아니면 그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은 제가 얼마든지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우리 카페나 블로그나 아, 이런 데 이제 달아주시면 제가 그 내용 중에서 뭐 재밌을 것 같은 내용도 다시 추려서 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